한창 학습을 하다 보면 일단 실력이 올라가긴 해요. 그 어떤 방식을 채택해도 초반엔 실력은 늘어요. 근데 시간이 흐른 뒤에 어느 순간이 와요. 단순히 실력이 는다 안 는다가 아니라 스스로가 뭔가 이상한데라고 느끼는 시기가 와요. 왜 안 늘지? 근데 이대로 계속 한다고 해도 늘 것 같은 기분이 잘 안 들어요. 그러면 이걸 선생님이 계시다면 상담을 해요. 그럼 이럴 때 선생님은 계단 하나를 그려줘요. 그러면서 너는 지금 정체기래요. 안녕하세요. KIRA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많은 외국어 학습 방법을 접하셨을 거예요. 외국어 학습을 할 때는 정말 수많은 학습법들이 있다는 걸 가지고 혼란이 오죠. 그리고 다양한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면 다 맞는 것 같아요. 귀가 얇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저런 방법을 시도를 해보다가 결국 책장에 새 책만 늘어나다가 끝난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왜 나는 실패하지? 저 사람은 성공했다고 하는데. 저는 강사 생활을 오래 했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거의 대부분의 학습 방법도 해봤고 가르쳐도 봤어요. 이때 어떤 하나의 방법이 그 결과가 완벽하게 백 퍼센트 장점만 나타나는 학습법 없어요. 장담컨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이제 뭘까요? 이 수많은 방법들을 매치하고 취하고 배열 다시 하면서 my routine을 만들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독학하시는 분들은 방법을 잘 취하기는 해요. 딱 하나만. 학습 루틴을 멀리 보고 이번 달엔 요거랑 요거, 다음 달엔 이거랑 이거 하면서 이거 동시에 넣고 그 다음 달엔 이거 빼고 요거 요거 요렇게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냥 하나만 선택을 하고 그리고 그걸 쭉 해요. 그걸 쭉 했다가 뭔가 아니다 싶으면 이제 이거 포기하고 다른 책 사서 두 번째 방법으로 또 하고 포기, 그 다음에 또 이걸 이제 반복을 하다 보면은 아, 혼자 하기 힘들어. 역시 선생님이 계시는 게 좋겠어 하고 학원에 가거나 과외를 알아봐요. 이거 좋은 선택이에요. 선생님은 이런 걸 알아서 매치를 시켜주면서 종합적으로 훈련을 해주실 테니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마 독학할 때 아, 이 사람은 루틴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아마도 첫 번째 달엔 이걸 하고 두 번째 달엔 이걸 하고 세 번째 달엔 이걸 하라고 알려주겠지? 알려드리긴 할 건데, 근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그거 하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여러분은 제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저와 같은 인간이 아니에요. 어떤 선생님이나 혹은 선행학습자가 내가 봤을 때 좀 그럴듯한 방법을 탁 하나 던져주면 오히려 생각이 더 많아지지 않나요? 하, 나, 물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하는 건 알아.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음, 이런 이런 문제 생길 것 같은데? 아, 내가 보기엔 저거는 저 사람한테나 어울리지 나랑은 안 맞는 것 같아. 쟤 유학 갔다 왔잖아. 쟤는 과외할 수 있는 돈이 있잖아. 쟤는 한국말도 잘하는 애잖아. 난 아니거든. 이런 식으로요.
되게 재밌게도 단점이나 내가 안 될 것 같은 포인트는 우리는 진짜 귀신같이 잘 찾아요. 눈에 너무 잘 보여요. 근데 여러분이 어떤 한 학습법의 단점이나 아쉬운 점, 나랑 안 맞을 것 같은 점이 눈에, 눈에 들어왔다는 거는 바꿔서 얘기하면 거의 모든 분들이 해당 학습법의 장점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장단점을 이미 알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뭘 취하고 뭘 버릴지 알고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했다가 장애, 장애물이 딱 나오면 당황스러운데 그곳에 장애물이 있을 걸 예상하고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너 나올 줄 알았어. 이제 방법을 살짝 틀어서 저 장애물을 깨는 루틴을 여기다 끼우자. 이러기만 하면 끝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은 본인을 여러분이 직접 셀프 프로듀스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프로듀스 방향에 이제 저의 소리학습법이나 드라마 학습법이 선택이 된다면 너무 영광스러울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짜고짜 제가 여기서 소리학습하세요, 드라마로 공부하세요 라고 주장하기 전에 방법이라는 걸 조금 이해를 해볼게요. 여러분 혹시 다이어트 해본 적 있으세요? 네, 저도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제나 실패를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관심도 많고 운동을 실제로 하는 분도 많으실 테니까 외국어 학습을 다이어트랑 좀 연계를 해볼게요. 일단 다이어트를 한다고 하면은 결과는 두 가지로 나뉠 겁니다. 성공한다, 실패한다. 실패에 대한 이야기는 외국어 실패 이유랑 결국은 똑같기 때문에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설명드릴 거예요. 저는 여기서 성공한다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볼 겁니다. 다이어트에 성공한다는 걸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 첫 번째 성공, 제대로 성공한 거고요. 두 번째 성공, 갸웃하게 성공하는 거예요. 성공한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자, 우선 첫 번째 성공은 우리가 가장 바라는 결과물일 거예요. 외국어 학습의 목표도 사실 이거죠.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이상적인 방향으로 성공을 했다는 거. 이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 살이 그냥 빠졌다 해서 끝나면 안 되죠. 살이 빠졌고 매우 건강하게 빠졌고 그게 유지가 되고 다시 찔 것 같은 기분이 전혀 들지 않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때 이 살이 빠졌다는 것이 딱히 모델 같은 체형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아마도 여러분이 상상하는 외국어 실력이 이런 거 아닌가요? 외국어를 할 수 있게 되었고 그것이 유지가 되고 잊지 않을 것 같은 삶을 유지하고 있고 그렇다고 내 외국어 실력이 거의 현지인급, 네이티브급을 생각하는 건 아니에요. 피아니스트를 노리는 게 아니라 피아노를 취미로 치고 있는 누군가 정도로 상상을 해도 나는 충분히 만족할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아, 만약에 여러분이 어 아닌데 저 네이티브급 원하는데요 하신다면은 여러분은 특별관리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건강한 체형을 가진 분들도 꿈이 모델이나 혹은 아이돌이거나 뭐 이런 쪽으로 몸이 좀 더 특수하게 보여져야 되는 그것 때문에 어 뭐 내가 밥을 벌어먹고 산다 이런다면 당연히 좀 힘들 수도 있는 좀 스페셜한 관리를 해야 되겠죠.
근데 우리는 지금 뭐다? 외국어 못한다. 아, 모델 같은 체형, 이건 일단 건강한 체형을 만들고 나서 목표로 잡을게요. 전 지금 비만이에요. 전 지금 외국어를 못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성공을 가볼게요. 갸웃하게 만드는 성공이라는 게 과연 뭘까요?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다이어트가 뭔가요? 어쩌면 잘 진행하다가 중간에 폭식해서 요요가 왔다 같은 걸 생각을 하실까요? 아니에요. 요요 온 거 이거 실패한 겁니다. 혹시 여러분이 외국어 학원 뭐 예를 들어 이 단계까지 다니다가 바빠져서 다음 달에 못 온다고 선생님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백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 다음번에 또 오게 되면 삼 단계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일 단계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걸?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까먹거든요. 우리도 이런 경우 많지 않나요? 나 고등학교 때 제이 외국어로 하긴 했는데 그냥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게 요요가 온 거고 이건 성공한 게 아니에요. 그냥 아직 나는 외국어를 못하는 상태인 겁니다. 저는 이 두 번째 성공한다를 이렇게 묶어보려고 해요. 어떠한 방식을 사용해서 살을 빼기는 뺐는데 성공을 하긴 했는데 부작용이 왔거나 좀 갸웃하게 되는 방법들을 이 카테고리에 넣을 거예요. 뭐 one food 다이어트일 수도 있고 단식을 했을 수도 있어요. 뭐 좀 되게 심하게 극단적으로 가면 막 무작정 굶었다 뭐 이런 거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살이 빠진 것처럼 보이긴 해요. 그러니까 일단 성공한 데 넣긴 넣을 거예요. 지금 현재 내가 저 사람을 봤을 때 살이 빠지긴 빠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거예요. 외국어에서 이 성공한 것처럼 보인다라는 부분이 과연 있을까? 있어요. 외국어 학습은 다이어트처럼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극단적인 예시로는 안 나오는데 저는 이 카테고리, 이 두 번째 성공이라는 걸 깨닫는 데 좀 오래 걸렸어요. 어, 저한테 드라마 학습법으로 배우고 싶다고 수업을 해달라고 오는 학생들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예 기초라서 글자부터 해야 되는 친구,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 그리고 꽤 오래 공부를 했는데 회화가 안 돼요 라고 오는 친구들, 이 두 가지 중에서 후자, 요쪽 타입이 있어요. 회화를 못한다고 오는 학생들 보면은 경력이 아주 휘황찬란해요. 시험 고득점을 맞은 친구들도 있고 전공인 친구들도 오고요. 중간에 몇 명 해당 외국에 살다 오는, 저 같은 경우는 일본이겠죠? 일본에 살다 온 친구들도 있어요. 근데 회화가 안 된다고 말하면서 와요. 처음에 저는 이 말이 오래 안 해서 까먹었으니까 시동 좀 걸어주세요 라는 뜻인 줄 알았거든요. 어, 왜냐면, 아, 회화가 안 되신다고요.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좀 해보고 싶으니까 그럼 잠깐 대화를 좀 해볼까요? 라고 하면 말은 또 해요. 드라마 진입을 했을 때 기초 때부터 같이 했던 친구들한테는 거의 나오지 않는 말들이 여기서 자주 나오는 하소연들이 있어요.
우리 선생님, 여기서 이제 우리 선생님은 제가 아니라 이제 그들이 만났던 과거의 선생님들이에요. 자기가 예전에 겪어봤던 선생님의 일본어는 알아듣겠는데 딴 사람 말은 못 알아듣겠대요. 알고 있는 단어인데 안 들렸대요. 왜죠? 말이 조금만 빨라져도 모르겠어요. 왜일까요? 자막이 없으면 소리가 안 들려요. 제가 말하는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어요. 능력시험을 땄는데 회화가 안 돼요. 제 전공인데 말이 안 나와요? 나중에 무슨 얘기까지 나온지 아세요? 저 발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저 문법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단어를 많이 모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제가 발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문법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단어를 제가 많이 모르는 것 같아요. 이 말만 들으면 되게 기초학생들이 할 것 같은 얘기잖아요. 근데 이분들 다 뭐 능력시험으로 따지면 일, 이급, 토익으로 따지면 이제 그래도 육백에서 팔백 사이는 무조건 갖고 계시는 분들, 혹은 진짜 전공이거나 살다 오신 분들 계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거, 아, 제 발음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단어를 모르는 것 같아요. 이런 말을 일본어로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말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성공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갈 거예요. 다이어트로 예시를 들어버렸기 때문에 어쩌면 두 번째 성공은 몸을 해치는 거니까 굉장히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이거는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바라던 결과인지 내가 바라던 결과가 아닌지로 분리하는 게 맞을 겁니다. 피아노 이야기를 좀 다시 해볼게요. 어렸을 때 피아노를 제가 적당히 뚱땅뚱땅 쳐가지고, 이거 실제예요. 체르니 오십까지 쳤어요. 근데 제가 어디 가서 피아노 친다는 얘기를 못해요. 악보는 당연히 볼 수 있죠. 근데 일단 한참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어야 돼요. 제가 체르니를 칠 때 이제 백부터 올라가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었던 게 내가 지금 무슨 곡을 치고 있는지 전혀 모르겠다는 거예요. 만약에 건반을 내가 잘못 눌렀다, 틀렸다 그러면 옆에서 선생님이 틀렸다고 얘기해주기 전까지는 제가 악보를 잘못 읽었는지조차도 몰라요. 당연한 얘기지만 샵이 많고 플랫이 많아지만 머리로 계산을 해야 되니까 너무 미치겠는 거죠. 제가 영어를 딱 이런 식으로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론은 알아요. 포르테가 붙으면 세게 치라는 것도 알겠는데 선생님이 야, 이거 포르테 써져 있잖아. 그럼 너 세게 해야지 라고 얘기해주기 전까지는 걔가 거기 써져 있는 것도 인지를 못해요. 저는 그냥 거기 콩나물을 보고 이 위치에 건반을 누른다는 것 이상의 것으로 뭔가를 할 수 있다고 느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건반을 누르면 소리가 난다는 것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진도가 나가는 건 내가 뭔가를 배우고 있으니까 나가고 있겠죠. 근데 제가 그 느낌을 하나도 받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늘 새로운 곡을 나갔다는 것도 알겠고 선생님은 연습 많이 하면 잘할 수 있다고 막 이렇게 기운을 북돋아 주시긴 하는데 뭐 가끔 너 지금 되게 괜찮았어 라고 얘기는 해주시는데 제가 피아노를 못 친다는 건 저만 알아요. 저는 피아노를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콩나물의 지정 버튼만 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진도를 나가고는 있는데 오늘 새로운 문법과 단어를 배웠고 나도 진짜 열심히 단어를 외웠고 시험 점수도 심지어 괜찮게 나오는데 전 영어를 못해요. 그리고 그때 제가 받았던 피아노일 때랑 저희 학창시절 영어의 느낌을 저희 이 학생들을 보면서 십 년이 훨씬 넘었는데 다시 떠오른 거예요. 아, 세상살이 다 똑같네. 세월이 이렇게 흘렀는데 나 같은 사람 아직도 많구나. 자, 다시 다이어트 이야기로 돌려볼게요. 우선 두 번째 성공 있잖아요. 이거 실패 카테고리가 아니에요. 성공이라는 카테고리에 넣었잖아요. 왜 이런 몸에 치는 방식이 실패가 아니냐면 이 방법, 그러니까 저 기준으로 어, 내가 봤을 때는 조금 갸웃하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요. 굶거나 원푸드를 하거나 단식하는 그런 방법들, 이걸 해야 되는 분들도 세상에 존재해요. 프로 모델이거나 내일 장, 당장 뭐 쇼에 서야 된 거나 어쨌든 어떤 이유로 단기간에 급하게 살을, 살을 빼야 되는 분들, 그것이 생계와 직결된다면 당연히 하셔야 되죠. 이거 외국어 학습에도 있어요. 어, 다음 달에 해당 외국에 출장 가게 됐거나 한 달만 여행 가야 되거나 시험을 쳐서 무조건 가산점을 받지 않으면 대학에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 이런 상황이라면은 당연히 제 기준상 두 번째 성공이 그분들한테는 맞을 거예요. 딱 한국 연습할 때는 음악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콩나물 버튼 누르는 게 더 빠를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 겁니다. 주변에 혹시 이런 분들 계시지 않나요? 뭐 일본어로 따지자면 제가 육 개월 만에 일본 능력시험 일 급 땄어요. 일 년 만에 토익 구백을 넘겼어요. 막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 많이 보거든요. 이, 이, 외국어 하다 보면. 그러면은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누군가는 되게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거 진짜 학습 아니야. 제대로 외국어 한 게 아니야. 저거 나중에 다 후회해. 저거 회화 안 나와. 이런 식으로요. 되게 웃기죠? 마치 단식하고 매일 새 모이만큼 먹어서 정말 다이어트를 열심히 생활화하는 연예인분들이나 모델분들을 보면 제가 안쓰러워하는 거예요. 어머, 저러면 건강 해칠 텐데. 저러면 나중에 몸 상할 텐데. 제가. 내가 뭐라고. 결과만 보면 그분들은 날씬하고 이쁘고 저는 여전히 뚱뚱해요. 그리고 딱히 저도 정석대로 건강한 삶을 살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삼시세끼 영양소 챙겨 먹으면서 그렇게 코멘트하는 것도 아니에요. 병은 병대로 와요. 순간 저도 이걸 느낀 거예요. 가끔 학생들이 어, 자신이 원하는 이상적인 외국어 학습법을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제 프로인 제 입장에서 보면 그게 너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자꾸 막 단식을 하겠대요. 그럼 저는 어, 나중에 얼마나 고생할지가 보여요. 그럼 일단 오 분 정도는 설득을 해요.
솔직히 삼십 분은 해요. 그럼 이제 대부분의 학생들은 머리로는 프로의 어드바이스가 맞는 걸 알아요. 근데 그들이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그럼 거기서 끝내야 돼요. 제가 해야 되는 거는 학생이 해달라는 대로 해줘야 돼요. 왜? 그분들은 그분들의 원하는 게 지금 되게 명확하게 있거든요. 한 번은 대학의 법학과 학생들한테 의뢰를 받은 적이 있어요. 학교 수업 교재가 일본어 원서래요. 이제 법률 교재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제 읽어야 되는데 해석도 안 되고 읽지도 못하겠다라고 이제 에스오에스가 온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때 일본어 기초를 가르쳤던 학생들한테. 이 학생들한테 제가 가장 선호하는 귀를 트이게 하기 위한 소리 훈련이 중심인 드라마학습, 소리학습 이런 거 못해요. 이런 거 하면 이제 제가 이상한 선생님인 겁니다. 이 친구들은 원서책을 읽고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럼 이 친구들한테는 뭐 발음, 리듬, 한자 쓰기, 작문하기 이런 거 하나도 안 해요. 교과서에서 있는 법률 교재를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되니까 열심히 글을 읽고 해석하는 훈련으로만 이루어진 루틴을 짤 겁니다. 물론 저는 이걸 일본어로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당연히 이 친구들은 일본인과 대화를 하면 대화가 안 돼요. 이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첫 번째 성공일 거예요. 제가 하는 소리학습법, 실제로 대화가 가능한 외국어 학습법, 이 법학과 학생들한테는 하등 쓸데없는 두 번째 성공이 될 겁니다. 이제 아시겠죠? 첫 번째 성공과 두 번째 성공은 반드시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다 이게 아니에요. 저는 실제 회화를 편안하게 하고 그들도 편안하게 듣는 것, 이것이 주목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말하는 첫 번째 성공은 소리학습으로 당연히 방향을 잡겠죠. 제가 두 번째 성공으로 분리해둔 어떤 방법을 여러분이 혹시라도 선택하셨다? 그럼 그분들은 그게 자신에게는 가장 이상적인 학습 방법일 거란 뜻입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소리학습을 하세요. 저런 해석만 하고 시험에서 점수만 받는 학습 따위는 이렇게 주장 못합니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제가 말하는 학습의 성공적인 방향이 여러분의 관점과 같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게 과연 뭘까요? 결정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프로나 선행학습자가 말하는 외국어 학습 방법을 그냥 그대로 고지 받아들이지 말란 얘기예요. 그 이전에 바라보는 방향 자체가 같은지를 먼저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이 취향 차이예요. 제가 바라보는 외국어 학습의 방향은 편안한 상태에서 회화가 가능한 것이고요. 유창하지 않아도 괜찮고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와도 되지만 어, 음, 이란 추임새 투성이 말은 하고 싶지 않아요. 문법을 먼저 생각을 하면서 말을 내뱉어야 할 정도로 머리를 매번 긴장시키기도 싫어요. 말하는 나도 듣고 있는 그들도 편안한 상태였으면 좋겠어요. 나도 저 사람 말하는 거 추리를 해가면서 대화하기 싫고 저 친구도 내 말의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 추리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제가 원하는 방향이에요.
그리고 요거 편안한 상태에서 대화할 수 있는 실질적인 언어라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특히 우리가 생각하듯이 시험이라는 어떤 틀리고 맞고로 판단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 편안한 상태라는 건 본인만 알 수 있거든요. 제가 피아노도 진짜 제 경험이긴 한데 영어도 딱 이랬다 그랬잖아요. 저 중고등학교 때 영어를 그럭저럭 했어요. 이거는 학교 시험 점수가 그럭저럭 나왔다는 뜻이에요. 있잖아요. 진짜로 똑똑한 게 아니라, 진짜로 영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 벼락치기 스킬이 매우 높아서 그러니까 문제풀이 요령을 잘 알아서 대충 선생님이 이거 시험범위다 라고 하면은 그냥 시험 문제 뭐가 대충 나올지 감이 대충 와가지고 전날 반짝 팍 공부해도 점수 그럭저럭 나오는 요령 좋은 애들 있잖아요. 제가 딱 그런 애였어요. 제가 수능 영어가 이 등급이 나왔거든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찍었던 거 싹 다 맞아버리는 기적이 발생했어요. 진짜로. 저희는 대학 일 학년 교양 영어 수업을 수능 점수로 클래스가 나뉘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 이 등급 받은 친구들이랑 같은 반이었고요. 삼, 사 등급 친구들이 옆 교실, 오, 육 등급 이런 식으로 이제 교실을 나뉘어졌어요. 원어민 교수님 수업을 어, 도무지 못 따라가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제 강의실이 거긴 걸 알고 야, 너 그래도 그 반에 배정됐으면 영어 잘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아니거든. 아니라고. 아니야, 아니야. 나만 알아요. 누군가가 해당 외국어를 잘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건 본인이 제일 알고요. 저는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우리는 야, 그 정도만 잘하는 거야 라는 누군가의 한마디를 듣고 싶어서 외국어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생각하기에 속 편하게 영어를 좀 하고 싶고 속 편하게 일본어를 하고 싶은 거예요. 친구가 내가 모르는 단어를 딱 얘기를 해줬으면은 거기서 머리가 백지장처럼 하얗게 되는 게 아니라 지금 너가 말한 게 무슨 얘기였는지 그 언어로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가고 싶은 거예요. 가끔 내가 한국적인 말을 톡 내뱉어도 아, 우리나라에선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너네 나라에서 뭐라고 해? 하면서 대화를 여-, 유지를 하고 싶은 거지 세상 모든 단어들을 다 알고 싶은 게 아니에요. 저는 이 말을 하는 확신이 있으니까 말하는 거지 문법 틀에 끼워서 상대방이 내 말을 알아듣는지 아닌지 조마조마하면서 저 친구의 눈치를 보면서 문장을 만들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학습의 방향을 편안하게 회화가 되는 방법으로 잡을 거예요. 왜? 저는 이런 삶을 살았거든요. 만약에 여러분이 저와 상황이 다르다면 여러분의 목표가 혹여나 법률 서적 해석하기로 잡으신다면 이런 건 스스로 선택하는 거예요. 어, 한편 원하는 건 첫 번째 성공이었는데 두 번째 성공 쪽의 스킬만 나도 모르게 올려버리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사실은 정말 건강하고 잘 살이 빠졌으면 했는데 탄수화물 안 먹기를 시전을 해버린 거예요. 잘 몰랐죠. 나는 당연히 그걸 해도 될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던 거죠. 방식 자체를 정확히 모르고 있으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력이 딸려요. 자꾸 막 어지러워요. 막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갈 이 정도는 아닌데 아, 뭔가 기력이 잘 안 생기고 살은 빠지고 있는데 이게 맞는 건가?
외국어도 똑같아요. 한창 학습을 하다 보면 일단 실력이 올라가긴 해요. 그 어떤 방식을 채택해도 초반엔 실력은 늘어요. 근데 시간이 흐른 뒤에 어느 순간이 와요. 단순히 실력이 는다 안 는다가 아니라 스스로가 뭔가 이상한데라고 느끼는 시기가 와요. 왜 안 늘지? 근데 이대로 계속 한다고 해도 늘 것 같은 기분이 잘 안 들어요. 그러면 이걸 선생님이 계시다면 상담을 해요. 그럼 이럴 때 선생님은 계단 하나를 그려줘요. 그러면서 너는 지금 정체기래요. 그러니까 이제 곧 쑥 올라갈 거래요. 틀린 말은 아닌데 내가 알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정체기가 좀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이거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아셔요. 진짜 정체기, 그러니까 몸이 적응하는 과정이랑 탄수화물을 하도 안 먹어서 기력이 안 생기는 거는 다른 거 본인만 알아요. 이 두 가지가 아쉽게도 외국어 학습에서는 티가 잘 안 나요. 몸에 이상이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가 계속 느끼셔야 돼요. 처음에는 정체기인가 싶어가지고 계속 공부를 했는데 이 정체기가 너무 오래 간다. 막 일 년이 넘었다. 그럼 지금 뭔가 문제가 정말 심각하게 생긴 겁니다. 작년에 나의 언어랑 오늘의 언어가 비슷한 것 같다? 학원도 바꿔보고 선생님도 바꿔봤다? 근데 뭔가 와닿는 게 없다? 그럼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시험 공부 쪽으로 시선을 돌려요. 그럼 점수는 오르니까 실력이 오르는 것 같은 기분은 들어요. 일단 밥을 안 먹으면 살이 빠지는 것 같은 기분은 들어요. 그러다가 한참 뒤에 왜 회화가 안 되지? 왜 나보다 늦게 한 친구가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지? 아, 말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뭔가 아닌 것 같은 기분이 계속 들지? 근데 이분들은 어디 가서 외국어 학습이 처음이라고 얘기는 못하니까 회화 스터디 같은 걸 찾아다니면서 막 이렇게 참석을 하는데 아, 왜 일 년이 지나도 비슷한 느낌이지? 이럴 수 있어요. 이분들은 지금까지 뭘 잘못한 게 아니라 내가 추구했던 게 첫 번째였는지 두 번째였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사실은 난 이쪽을 원했었는데 내가 선택한 방법론이 다 여길 채우는 방법이었거나 그 반대였거나 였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사실은 회화를 하고 싶었는데 시험 쪽을 선택을 해버렸다. 그러면은 이런 분들이 말을 아예 못하진 않아요. 이미 쌓아놓은 게 있긴 있으니까. 그럼 이제 주변 사람들이 잘한다 그래요. 너는 그래도 할 줄 알잖아. 나 한마디도 못해. 넌 지금까지 해온 게 많으니까 그래도 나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원어민처럼 될 거야. 넌 그래도 시험 합격했잖아. 그래서 어디서 못한다고 얘기도 하기가 조금 애매해지고, 근데 본인 생각하기에는 계속 뭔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또 다시 열심히 방법론을 찾아요. 어떤 좋은 방법 딱 하나만 선택하면 이 문제가 말끔히 해결될 것만 같아요. 그렇게 하다가 소리나 쉐도잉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되게 좋은 선택입니다. 시험이 중요한 게 아닌데 시험을 선택하는 것보단 당연히 좋죠. 쉐도잉과 드라마 학습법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조만간 할 거예요. 일단 쉐도잉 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하세요. 그거 좋은 방법이에요. 물론 제가 말하는 드라마 학습법이랑 쉐도잉이랑 완전히 일치하는 건 아닌데 본질은 유사해요. 주장하고자 하는 것도 근본은 같아요. 양쪽 다 소리로 학습을 하겠다는 얘기니까.
자, 다시 다이어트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아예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라면 그냥 정석대로 하라는 대로 하면 오히려 더 쉽게 살이 빠질 겁니다. 문제는 지금까지 이것저것 많이 해보셨거나 혹은 나와 맞지 않았던 방식, 나는 이쪽을 추구했는데 요걸 채우는 방법을 했기 때문에 좀 삐걱대는 상태까지 돌입이 됐다. 그럼 빨리 백지 상태로 돌리는 게 더 우선이에요. 이 자리에서 바로 뭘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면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다시 음악, 피아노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옛날에 내가 했던 것처럼 이 콩나물의 이 버튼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하면은, 그렇게 해서 한 곡을 완성을 하면 제가 피아노를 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건가요? 아닐걸요? 하긴 했잖아요. 저는 오십까지 해봤다고요. 그냥 체르니 오십에 한 곡 더 친 여전히 피아노를 못 친다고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이 될 거라는 게 너무 자명해요. 제가 희망하는 외국어는 어떤 한 곡을 연주하는 것 이게 아니라 누가 노래 부르고 있으면 중간에 끼어서 반주도 슬쩍 하고 막 화음도 맞출 수 있고 막 이런 걸 원하는 거였어요. 그럼 저 같은 사람은 휘황찬란한 손가락을 가지고 싶은 게 아니에요. 악보를 열심히 봐가지고 음표를 눈으로 보면서 지정된 건반을 누르는 훈련보다는 그냥 저한테는 코드를 알려주는 게 더 맞았었을 거예요. 외국어 학습법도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백지 상태라면 이 드라마 학습법 뿐만 아니라 그 어떤 학습법도 되게 편하게 다가오실 수 있어요. 어차피 아무것도 모르니까 채워나가는 모든 것이 의미가 있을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너무 오랫동안 외국어 학습을 해오셨다면, 심지어 그 방향이 제가 얘기하는 소리 쪽이 아니라 문자 쪽을 채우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면 이걸 그대로 받아들이기에는 방해되는 요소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아, 머리로는 알겠는데 약간 가슴이 자꾸 거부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해왔던 게 당연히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겠지만 방해로 작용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 좌절과 고난과 역경의 시간이 좀 필요할 겁니다. 물론 불가능한 건 절대 아니에요. 세상에 안 되는 게 어딨어요. 다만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사람마다 지금 자신의 상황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쉐도잉을 하면서도 긴가민가 하는 분들이 여전히 계실 거고, 그걸 했더니 좋아졌어요 라는 분들도 계시겠죠. 사람마다 다르다는 게 이거예요. 전지전능한 하나의 방법을 찾아내고 싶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은 본인한테 끊임없이 질문을 하셔야 돼요. 나는 이게 처음인가? 해봤나? 나는 이거 말고 다른 외국어를 해본 적 있나? 아니면 언어학습 자체가 난 처음인가? 나 지금 한국 살고 있나? 현지 살고 있나? 아니면 현지에서 살았던 경험이 있나? 난 앞으로도 한국에서 공부를 할 건가? 아니면 기본적인 것만 이해하고 현지에서 생활할 건가? 나는 시험을 봐야 되나? 시험 볼 생각이 없는가? 내가 원하는 스타일, 성향이 소리 쪽에 가까운지 문자 쪽에 가까운지, 나는 소리를 자극하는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눈을 자극하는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등등등 이런 것들을 본인이 직접 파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질문들 다 선생님이 여러분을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질문거리가 다 이런 거예요.
선생님들은 프로니까 이 한두 마디 질문만 가지고도 빠르게 여러분들을 파악을 하고 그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세요. 여러분은 그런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셀프 프로듀스를 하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걸 좀 노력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아, 나는 나를 프로듀싱 하는 거구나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걸 좀 더 고민을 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 방식에 맞추는 게 아니라요. 나 자신을 알고 난 이후에 내 눈앞에 어떤 학습법이 있으면은 이거 하면 요 부분은 채워. 요건 부족하네. 요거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고민 좀 해야 되겠다. 다른 학습법 좀 갖고 와야 되겠는데? 하면서 큰 틀을 여러분이 짜 가셔야 돼요. 되게 귀찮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주고 선생님을 고용을 하는 겁니다. 셀프 프로듀스라는 건 다행히 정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만 잘 공략하셔서 게임처럼 이 과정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 과정에 저의 소리학습, 드라마 학습법이 선택이 되면 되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얘기가 너무 길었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KIRA였습니다.